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 패스해, 패스해, 패스해! 이긴다. 반드시 이기겠어.
굴욕이다. 예! 반드시 이기겠습니다.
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. 승리를 부르는 사나이라고 불러주십시오.
제길!
아, 저런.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재미있군. 확실히 골인 시켜버릴 테니까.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이 녀석.
나는 리바운드왕 강백호다.
누구든지 내 앞에서 쉽게 덩크를 하지 못해.
녀석.
절대로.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 이긴다. 반드시 이기겠어. 이 볼은 반드시 넣는다.
우습게 보지 마라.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나는 리바운드 왕 강백호다.
다들 사정 봐주지 마. 재미있군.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
제길.
어때? 또 골을 넣었다고? 이긴다. 반드시 이기겠어.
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.
우습게 보지 마라.
나이스 패스!
나한테 우연이란 건 없어.
나 정도는 언제든지 블로킹할 수 있다고 생각한 거냐? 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 <laughs> 저도 할 때는 한다고요.